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처방전 없이 콘택트 렌즈를 구매할 수 있는 웹사이트들을 연구해 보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웹사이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웹사이트는 majorlens.com이라는 웹사이트인데요. 메이저렌즈 같은 경우에는 48불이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미스트, 그리고 아쿠아 옵틱스, 프레시룩은 처음 들어보네요.
밑에 daily, weekly, monthly, color, toric 이렇게 나눠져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monthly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모든 명칭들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왼쪽 눈의 도수 그리고 오른쪽 알맞게 고르시고 카트에 넣으셔서 나중에 구매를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lenspure.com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무료 배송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free return도 있다고 나와 있어서 네, 여기도 이제 상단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브랜드 daily, weekly, monthly, color, sale 이런 품목으로 나눠져 있네요. 네, 아까 봤던 바이오피니티를 들어갔는데요. 여기는 33불이라고 나왔네요. 제 기억으로는 메이저 렌즈에서 27점 몇 센트 했던 것 같은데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pickicon.com이라는 웹사이트예요. 이 웹사이트는 정말 컬러 렌즈가 사고 싶은데 미국은 너무 비싸, 미국에서 뭐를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어요. 여기 가보시면 오렌즈, 렌즈미, 그리고 그런 등등, 렌즈 로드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샵들, 그런 매장에서 파는 렌즈들이 많아요.
밑에 가보면 정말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여기서 시켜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시킨다면 나중에 후기를 꼭 남겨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워너비 롤리 핑크, 워너비 롤리 그레이, 그리고 워너비 롤리 브라운이네요. 저는 워너비 롤리 그레이를 썼었는데 예쁘게 티가 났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런 걸 좋아해서 이거를 한 달 동안 정말 잘 썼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도 왼쪽 눈 그리고 오른쪽 눈 이렇게 다르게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이 제품은 일단 11.75네요. 한국에서 사는 것만큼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살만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다른 웹사이트들을 저도 아는데 한 번도 이제 구매 후기를 제가 지인들에게 들어본 적도 없고 해서 추천드리기가 살짝, 살짝 애매모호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웹사이트들은 더보기 창에 남겨드릴 테니까 꼭 그거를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